안녕하세요. 러블리 다육맘입니다. 여러분, 제가, 제가 이거 너무 갖고 싶고 부러운 그런 걸 하나 했어요. 이게, 아우, 그, 오랜만에, 저 옛날에는 이런 짓을 잘했거든요. 잘했는데 요즘은 좀 안 했는데 또 심심해서 들어가서 경매 사이트에 들어가서 경매를 또 하나 받았답니다. 경매를 받았는데 이게 뭘까요? 아, 제가 이 아이가 무척 가지고 싶었거든요. 가지고 싶었는데 너무 거하고 몸값이 무거워서 이 그냥 구경만 하고 했는데 이 아이 한 개, 한 개, 한 개 딸랑이지만은 정말 이쁜 아이, 가지고 싶은 아이, 이렇게 포장도 너무 정성스럽게 이렇게 한 개를 다 이렇게 보내주셨네요. 아, 너무, 너무, 너무 기쁩니다. 아, 이렇게 분채로 같이 왔어요. 되게 털어서 흙으로, 흙을 털어 가지고 오는데 이 아이는 이렇게, 이렇게 분채로 같이 보내주셨어요. 이게 뭘까요? 한번 같이 볼까요? 여러분 한번 맞춰보세요. 아, 이거 보세요. 또 귀하고 귀한 아이라서 이렇게 또 위에 솜을 이렇게 싹 얹어놨네요. 이 아이가 뭘까요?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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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 약간 흔들려서, 약간 흔들려 가지고 흙은 이렇게 됐지만 이 아이가 바로 솜니엄이라는 아이입니다. 솜니엄. 여러분, 솜니엄 아세요? 솜니엄, 이 아이 한번 검색해 보세요. 가격 장난 아닙니다. 근데, 근데 좀 의구심이 가는 게 솜니엄이 옛날에는 정말 비싸고 비싼 아이였는데 지금은 좀 몸값이 많이 좀 가벼워지기는 가벼워졌어요. 가벼워졌는데 그래도 이 아이는 몸값이 나가는 걸로 아는데 어떻게 된지 모르겠어요. 제가 이 아이를 경매를 얼마 받았게요? 경매를 만 오천오백 원에 받았답니다. 그래도 혹시 이 아이가 실생인지는 모르겠어요. 실생인지는 모르겠는데 그래도 실생이든 뭐든 어쨌든 간에 이 아이의 몸속에는 어, 이 솜니엄의 유전자가 있으니까 한번 정말 이 아이는 잘 키워봐야 되겠어요. 제가 비싼 레몬티 귀한 아이를 갖다가 한번 보냈거든요. 무름병으로. 근데 이 아이는 정말 잘 키워야 되겠죠.
아, 솜니엄 키우는 정보 어떻게 키워야 될지 아시는 분 좀 알려주세요. 감사합니다. 어, 제, 제일 작은 풀분에 있거든요. 이 아이를 그래서 조금 더 큰 풀분으로 옮겨 심을까 합니다. 어, 화분을 준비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화분을 좀 준비를 해서 그렇게 다음에 기회에 좀 더 몸집을 키워 가지고 그때 다시 심을까 합니다. 아우, 얘가 어때요? 솜니엄 예쁘죠? 예쁘죠? 아, 예뻐요. 솜니엄 예쁩니다. 아, 이 아이를 정말 잘 키워야 될 텐데요.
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날마다 좋은 날 되시고 가시기 전 구독, 좋아요 꾹 눌러주고 가세요. 감사합니다.